하나님께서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고 라고 하셨습니다. 형상과 모양이 함께 나오는 것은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과 오 장 삼 절밖에는 없습니다. 그러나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과 구 장 육 절에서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다고 했습니다. 여기서는 하나님의 모양이 빠졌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오 장 일 절을 보시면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셨다고 했습니다. 여기서는 하나님의 형상이 빠졌습니다. 이와 같은 기법은 형상과 모양의 뉘앙스가 조금씩 다르면서도 서로 보완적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단어는 다르지만 서로 비슷한 의미인 형상과 모양을 교차적으로 기록한 것입니다. 형상은 문자 그대로 형태를 의미합니다. 그러나 모양은 유사성에서 비슷한 것을 의미하지만 외적인 모습보다는 성품이나 능력에서의 관계성을 강조합니다. 그러므로 형상을 의미하는 체렘은 하나님의 본질적인 속성을 의미하는 것으로서 거룩, 진실, 지혜, 자비, 선, 사랑, 인격과 같은 것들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모양을 의미하는 데무트는 그 속성이 나타나는 것을 표현하는 것으로서 거룩하고 진실하고 지혜롭고 자비롭고 선하고 사랑하고 인격이 있는 것 등을 의미하여 하나님의 속성을 드러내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체렘의 베짤메누를 번역한 우리의 형상을 따라를 오해하면 하나님만 가지신 속성, 즉 하나님의 자존, 무한, 불변, 전지, 전능, 편재성 등의 본질적 속성까지 피조물과 나누었다는 오류를 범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형상이란 하나님처럼 생겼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의 특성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그 본질을 반영한 존재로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키데무테노를 우리의 모양대로라고 번역하면 하나님의 속성을 그대로 옮겨온 것으로 오해할 수 있습니다. 키데무테노에서 전치사 키는 뭐뭐처럼으로서 키데무테노는 우리의 모양처럼으로 번역을 해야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의 모양처럼 창조된 인간에게 주어진 사명은 다스림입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고대 근동에서의 왕의 형상을 세우는 것은 그 형상이 세워진 그 지역에 왕의 주권을 선포하는 것과 같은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를 대행하는 존재로서 하나님을 나타내는 방식의 모든 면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하게 드러내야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의 모양처럼 창조하셨다는 것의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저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의 모양처럼 창조하시고 다스리게 하셨으니 하나님의 목적에 의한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낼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주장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